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텔레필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텔레필드라는 회사는 그러니까 통신 장비 쪽 그 업체입니다. 통신 장비가 5G 투자가 이연되면서 굉장히 어려워하는 그런 쪽이기도 한데요. 이 사업 분야에서 나름대로 시장을 갖고 있던 이 텔레필드는 11월 30일 날 경영권이 넘어갔습니다. 그것도 뭐 상업펀드 같이 그 투자조합 같은 그 정체가 불분명한, 실제로 이제 그 M&A나 이런 경영권을 인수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SPC, 그러니까 페이퍼 컴퍼니죠. 거기 투자조합에 넘어갔는데 그게 좀 이상한 거죠. 실제로 누가 인수했는지 정확한 실체가 아직까지는 불분명한 상태입니다. 지금 이 텔레필드의 실적을 보시게 되면 작년과 비교했을 때 매출 내용은 늘었지만 영업손실이나 당기 순손실은 3분기까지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그 자기 사업에서 순이익을 내지 못하는, 수익을 내지 못하는 그런 부실기업이라는 뜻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회사의 최대주주인 반도텍은 200만 주 보유 그 지분 19.59%를 그 200억이라는 돈에 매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리슨 투자조합 1호에 200만 5,388주를 주당 9,973원에, 즉 200억이라는 돈에 이제 넘겨준 거죠. 그런데 실제로 이 당시 11월 30일 날 이 텔레필드의 주가는 한 2,000원 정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경영권 프리미엄을 거의 한 400%, 4배를 받은 거죠. 아주 특이한 경우입니다. 이렇게까지 경영권 프리미엄을 많이 쳐주는 경우는 요 근래 M&A 중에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텔레필드의 경영권 매각이 시장에서도 이상한 거래였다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영권 프리미엄을 400%나 인정해주는, 400% 이상 인정해주는 계약 때문에 그날 이후로 이 텔레필드의 주가는 뭐 날아갔다는 말이 맞게 지금 12,000원대까지 급등을 했죠. 연속 상한가 이후에 이렇게 나온 건데요. 이게 계약금은 11월 30일 날 40억을 지급하고 나머지 160억은 1월 24일 잔금을 지급하는 계약 조건입니다. 즉 지금 현재 40억만 넘어갔다는 소리죠. 그리고 160억이 내년 새해 1월 24일 날 잔금이 지급되는데, 이렇게 그 계약일과 이 잔금 치르는 사이의 시간 경계가 좀 그래도 뭐 한 달 가까이 이렇게 있는 경우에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되면, 특히 이제 저가주일 때 그러면 이 사이 이 주가 차익을 갖고 이 잔금을 만들어내는 경우도 예전에 이 머니게임 하는 경우에 종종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 해리슨 투자조합이 경영권을 인수한다고 계약을 하고 그 이후에 루시라는 회사가 유상증자를 통해서 최대주주로 등극을 했죠. 근데 이 루시라는 회사가 유상증자를 하는 경우에는 또 할인, 주당 가치를 할인해서 천몇백 원에 인수하는 계약을 맺은 겁니다. 이거는 특이한 거죠. 왜냐면 그 직전에 해리슨 투자조합 1호와 계약을 할 때는 경영권이 매각할 때 주당 뭐 앞에서 보였지만 9천 얼마에 9,973원에 계약이 됐지만 그 이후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경영권이 이제 최대주로 넘어가는 루시라는 회사에, 이 회사는 이제 SPC, 그 Special Paper Company인데요. 그러니까 그 말 그대로 페이퍼 컴퍼니라는 소리죠. 이 회사 같은 경우는 할인된 가격에 이 M&A가 이루어진 거죠. 아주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루시라는 회사는 투자를 하자마자 이 텔레필드의 주가가 10,000원이 넘어서 급등했기 때문에 앉은 자리에서 몇백 프로의 그 주가 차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지분 가치를 갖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사이에 그 전환사채가 전환권이 행사됐는데 2,800원에 행사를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 12,000원대와 비교해 봤을 때 거의 뭐 500%의 수익률을 발생시키고 있는 거죠. 이게 12월 1일 날 청구가 되고 12월 4일 날 또 청구돼서 지금 그 전환 가능 주식수는 계속 줄고 있습니다. 결국은 나머지 19만 주 남아있는 것도 다 행사될 가능성이 큰 거죠. 근데 이렇게 이 M&A가 이루어지는 것들이 예전 그 이 머니게임, 즉 무자본 M&A 할 때 많이 쓰이는 수법이 되는데요. 실질적인 사주, 오너가 이제 이 기업 사냥꾼이 있고 그 기업 사냥꾼이 다수의 SPC, 그러니까 그 페이퍼 컴퍼니를 동원해서 이 상장사를 인수하는데 그 인수하는 과정에서 외부 자금을 이 대부분 이제 외부 자금과 투자를 유치하게 되는데요. 이때 이제 대규모로 유상증자나 전환사채들을 발행하는데 이번 케이스와 유사하다는 거죠. 그리고 조만간 신규 사업으로 시장 내에 인기 있는 테마를 꺼내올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현재 이 텔레필드는 루시나 라피테나 휴버트 같은 그 SPC를 동원해서 BW와 CB를 발행하는데 유상증자를 통해 총 715억 원의 자금을 지금 유치했습니다. 외부 자금으로. 대규모로 대단한 거죠. 말 그대로 적자투성인 회사에 715억 원을 그냥 쏟아 부은 거니까요. 그만큼의 돈이 이 텔레필드라는 회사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들어와 있는 돈을 갖고 평가해도 기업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텔레필드의 주가가 이렇게 많이 급등해 있는 상태입니다. 2,000원대 초반에 있던 주가는 경영권 매각 이후 지금 12,000원대까지도 급등해 있는 상태인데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는 잔금을 치르고 나서 주가가 그동안 이제 715억만큼 BW, CB, 유상증자 등으로 늘어난 주식수에 대한 주당가치 희석으로 그 주가는 흘러내리는 경우가 많죠. 특히나 이 회사를 인수하는 인수주체가 나중에 이제 드러나게 되면 그 신규 사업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시장 내 인기 있는 테마를 이용해서 주가를 뭐 상당히 고가로 유지시키거나 내지는 그 뭐 추가적인 주가 상승을 유인하기도 하지만 결국은 길게 봤을 때 지금 올랐던 이 주가는 내내 1년 내지 2년의 기간에 걸쳐서 이 CB와 BW가 행사되고 전환될 수 있는 그 기간이 될 때까지 서서히 흘러내려서 결국은 그 주식들이 시장에 쏟아져 나올 때 주가는 폭락해버리는 경우가 많죠. 그렇게 해서 이러한 머니게임은 2년, 3년 정도의 기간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지금 이미 주가가 오를 대로 올라버렸기 때문에 뒤늦게 추격해서 먹을 게 없는 계륵과 같은 주식이 됐죠. 오히려 뒤늦게 추격 매수한 투자자들은 오히려 단기 상투에 물릴 수 있어서 크게 손해를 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는 조심하셔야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